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분산된 응용 프로그램과 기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Optimism mainnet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공식 웹사이트에서 일곱 가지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 각각을 보자. 우리 차례에서 첫 번째는 DeFi 섹션입니다. 다양한 기능을 가진 많은 분산된 응용 프로그램 및 프로토콜이 여기에 수집됩니다. 예를 들어 자산을 거래하고 추가 수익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역 옵션, 인공지능의 투자, 투자 전략 등을 자동화하십시오. 다음 섹션으로 넘어갑시다. 이것은 엔에프티입니다. 다양한 컬렉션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층에서 엔에프티를 구매하거나 판매하십시오. 또한 초기 단계에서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엔에프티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엔에프티 컬렉션을 생성합니다. 다음 bridge 섹션에서는 네트워크 간 프로토콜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존 블록체인 사이에서 자금을 이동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on-ramp 섹션입니다. Mainnet의 낙관론을 뒷받침하는 잘 알려진 교류가 있습니다. 돈을 위해 cryptocurrency를 교환하기 위한 서비스뿐만 아니라 지갑 섹션에서 우리는 블록체인의 mainnet 낙관주의를 단순화하는 많은 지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프라의 다음 섹션, 인프라 응용 프로그램은 여기에서 수집됩니다. 분산된 응용 프로그램의 개발을 허용, 웹쓰리 프로토콜의 올바른 작동을 위한 데이터 제공 프로젝트 개발자 및 관리자에게 보다 편리한 작업을 제공합니다. 음, 마지막 DAO. 이들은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통해 프로토콜을 관리하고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디에이오는 스타트업의 공정한 발전을 달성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